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메뉴는 오이 부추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저는 오늘 오이 3개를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 부추도 이렇게 넉넉하게 썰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이는 저는 길게 썰어 가지고 씨만 제거를 한 상태로 여기에 이렇게 천일염 넣어주시고, 그리고 물엿, 자, 이렇게 잘 섞어 가지고요, 1시간 정도 절여주게 되면 식감이 굉장히 좋아져요. 꼬들꼬들하면서 또 아삭한 것도 살아있고, 그리고 또 물이 많이 생기지 않아서 좋습니다. 저는 오이가 절여지는 동안 양념 한번 만들어 볼게요. 까나리 액젓, 참치액, 다진 생강, 다진 마늘, 여기에 소고기 다시다, 설탕, 빵깨입니다. 통깨 갈아가지고 넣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중간 입자에 고춧가루 넣고 잘 섞어주세요. 자, 양념까지 완성됐고요. 저는 1시간 절인 오이는 흐르는 물에서 2번 정도 세척한 후에 물기를 조금 안전하게 빼고 이렇게 담아서 묻혀주시면 돼요. 묻혀주시는데 부추는 처음부터 막 억세게 묻히면 푸내가 날 수가 있으니까 오이 먼저 완전하게 묻혀주신 후에 마지막에 부추를 넣고 살살 버무려 주시면 오이김치가 완성이 됩니다. 오이 부추김치가 완성됐습니다. 밀폐용기에다가 담아서 냉장고 보관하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오이 부추김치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